안녕하세요, 드림캐쳐입니다. 우와. 우와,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뭐예요? 몰라요. <웃음> 몰라요. <웃음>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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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소소한 올림픽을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올림. 모였습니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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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멤버들, 네. 딱 봐서 어떤 게임인 것 같아요? 양궁. 여기 안에 넣는 거. 여기로. <laughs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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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거. 펄리. 네. 리 어. 네. 오. 네. 오. 네. 오. 오. 하실 거예요. 네. 어머, 어머, 낙. 어머, 낙. 일단 쳤어요 제가. 네. 네. 근데 제걸 밀쳐내고 유현이가 여기 에 있다. 와. 와. 그럼 유현이가 이기게 되는 거예요. 아. 아. 우리 다미, 깨미, 네. 다미 선수. 선수! 음, 어 담이 어 잘할 것 같아 골 아, 네? 어! 아, 어, 어! 어, 아, 내가 빨간색 뚜껑이 빨간색 들어간다 어 yeah. 이게 너무 세게 쳐도 안 돼. <목소리> 노래 KM, you Can you turn? 진 아웃! 야! 아웃! 아웃! 네! 아이 너무 세게 쳐. 뭐야? 저렇게 놓러가 <laughs> 아니, 어쩜 세명다 이럴 수가 있어? 아니, 아니, 앞에서 세 분이 이제 갈그 닦아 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해야죠. 아, <목소리> 자. 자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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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니야? 오케이! 응, 응, 응. 어? 오케이, 오케이! 내가 한번 해보지. 너, 너가 진짜 한번 해봐 봐. 진짜 한번 해줘. 아 제발. 해. 너무 행다 다섯 번째 이제 됐어. <웃음> 이가현. <웃음> 어? 어잠깐잠깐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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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, 잠깐. <laughs> <근데> 이게 <laughs> 이일수 있어. 오영배네살 <laughs> 삼. 하기 전에 뭐요? 마지막 기회잖아요 손목 한 번만 풀어주세요 놀고 어... <laughs> <널고> 있니? 초목색 방해도 돼 그러니까 없는 캠프 이러면은 목이 많이 풀 파란색 파란색! 언니 아, 이거 두제다 아, 쳐버려. 쳐버려! 다 하니까. 쳐버리고 여 그래, 쳐버려! 쳐버려. 다 유연 씨! 아, 다 쳐버리고 쳐버려! 봤을 때야 마지막이잖아요. 우리 썸녀들에게 애견범만 보여 주세요. 썸녀들 간이 화이팅 할게. 가연이는뭐 거의 이거치나 이거치나 똑같은 거 아니야? 어떤 거 치죠? 실 어, <웃음> 어? 둘, 둘 중에 어떤 거 치실래요? 아! 어떤 거 치실래요? 어 <laughs> 어 <두, 웃음> 어둘 중에 어떤 거 치실래요? 아! 너무 <laughs> 화이팅했다. 내가 밤이거를 <laughs> 쳐버리겠어. 공키를 네, 쳐버려. 둘 중에 하나를 쳐서 1등을 갈라버려요. 음. 갈라버� 자, 우리 소아랑 다미가 네. 결승에 올랐습니다. 자, 서로 어, 어. 네. 눈 한번 마주 볼게요. 오, 아, 눈빛 교환 하실게요. 네. <laughs> 무서운야저 친구. 하나, 둘, 셋. 눈빛. 아, 아! 너, 뭐야? 띵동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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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동.

아, 미 뭔가 느낌이 좋다이번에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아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잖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긴장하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아, 좋아. 요 좋아. 아, 좋아. <laughs> 이거 이렇게 쳐내고 언니가, 언니 언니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. 뭔지 알지? 이거 쳐내고 언니가 여기 들어가는 거야. 오케이. 오오오오 아, 오. 오, 오, 오 아, 우와, 뭐야? 오케이. 오오오 아, 아, 뭐야? 아, 아니, 근데 아니야. 이게 도와드네. 두 개다가 여기에 들어가 도와드네. 있어서 두 개다가 여기 아, 들어가 있어서. 아, 아 그러게? 담이 담이. 네, 담이. 담이 담이. 담담 담. 그동안 베스트로 갈고 닦은 제 손끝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것 같아서 네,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 제 손끝 더 현란하게 어, 단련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다미 씨의 금메달로 이렇게 소소한 올림픽이 끝났습니다. 박수! 앞으로도 소소한 올림픽은 계속될 테니까요. See you a g okay.